새벽에 일어나서 운동해. 여러분들은 새벽, 아침, 점심, 저녁 중 어느 시간대에 운동하는 것을 선호하시나요? 저는 일어나기가 힘들지만 새벽이 조용해서 운동하기 좋더라고요. 수어에도 이렇게 시간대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우선 새벽이라는 수어는요, 주먹을 머리에 대고 곡선으로 내리면 됩니다. 아침은 이 왼손이 바다 혹은 땅이라고 생각하고 해가 떠오르듯 손을 올리면 됩니다. 점심은요, 내 얼굴이 시계라고 생각하고 숫자 십이를 만들어 이마에 대면 됩니다. 마지막 저녁이라는 수어는 엄지와 검지를 펴고 옆으로 눕히면 됩니다. 그럼 같이 한번 해볼까요? 새벽, 아침, 점심, 저녁. 새벽, 아침, 점심, 저녁. 새로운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